O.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앤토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민재 기자 그리고 뉴시스 이지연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와 광주를 잇는 달빛 내륙철도 사업이 오는 유월 확정되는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사실상 배제됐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용섭 광주시장이 국토부와 청와대에 이를 촉구하는 건의문을 전달하는 등 무산 위기 타파를 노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이지연 기자께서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어떤 사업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그 십 년 단위로 세우는 그 최상위 철도 법정 계획으로 보시면 됩니다. 국토부는 지난 이십이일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대한 온라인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전국의 마흔세 개 신규 사업과 또 추가 검토 사업으로 스물네 개의 사업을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공청회에서는 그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초안에 대구 광주선 철도 사업이 이제 신규 사업에 포함이 되지 않은 겁니다.
네.
이 사업은 이제 이천십칠 년 문재인 대통령이 어, 영호남 상생협력 공약으로 이제 채택한 사업이기도 한데요. 이후에 이제 정치, 경제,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한 달빛 내륙철도 어, 건설 추진협의회가 출범이 됐고, 어, 이 노선에 이제 지나가는 경유가 되는 지자체장 음, 협의회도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영호남 지자체가 공동으로 이제 대응을 해왔는데요. 대구 광주 달빛 내륙철도는 이게 달빛 내륙철도가 대구를 뜻하는 이제 옛 이름 그 달구벌의 달자와 빛고을의 빛자를 합쳐서 달빛 내륙철도라고 이름이 붙여졌는데, 대구와 광주를 한 시간대로 연결하는 고속화 철도 사업입니다. 노선 길이는 백구십일 미터 정도 되고요.
백구십일 킬로미터겠죠?
아, 네, 맞습니다. 예, 백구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대구와 경남, 경북, 전남, 전북, 어, 광주 등 여섯 개 광역시도를 연결하게 됩니다. 어, 경유도시로는 대구와 고령, 합천, 거창, 뭐, 수, 순창, 담양, 광주 등 열 개 지자체가 고속화 철도로 연결되는 사업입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 시간대로 이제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네, 당초 예상대로라면 올해 예비 타당성 조사 신청에 들어가서 기본 계획을 수립을 하고 또 실시 설계를 거쳐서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을 해서 이천삼십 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동서를 아우르는 달빛 내륙철도가 건설이 되면 그 호남선과 전라선, 경부선, 또 중앙선, 동해선 등 기존 철도망과 이제 순환 연계가 가능해집니다. 어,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전남 목포에서 부산을 잇는 남해안 고속도로와 또 전남, 전북 익산에서 전남 여수까지 잇는 전라선, 또 경북 김천에서 경남 진주를 잇는 남부 내륙선 등의 영호남 그 철도망 연계가 가능해져서 네트워크 강화 효과를 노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네.
예, 이 사업은 어, 국책사업인데 총 사업비가 사조 팔천구백억 원이 좀 든다고 합니다. 대구시는 어, 생산 유발 효과 칠조 이천구백억 원, 그리고 고용 유발 효과 삼만 팔천여 명에 이어서 부가가치 유발 효과도 이조 이천팔백억 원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더욱이 이제 그동안의 국가기관 교통망이 어, 경제 주도적인 면에서 남북 측을 중심으로 좀 많이 구축이 되어 왔는데, 동서를 이루는 그 교통망은 이에 비해서 상당히 좀 열악한 상황이어서 어, 어, 인구 소멸이 심각한 위기에 처한 만큼 경제성은 물론이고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이번 사업이 반드시 반영돼야 한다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마침 지난주에 광주 지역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어, 광주 대구 간 고속도로를 타고 가니까 한참 가더라고요. 그래서 철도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국토부가 이 달빛 고속철도 일 차 계획에서 배제한 이유가 뭡니까, 이 기자님?
일단은 그 국토부가 경제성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일 차에서는요. 예, 검토를 했을 때 비용 대비 편익 그 경제성 검토를 하니까 영 점 사팔삼 정도에 이제 그쳐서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는 이제 계획에서 아예 배제를 한 겁니다. 예, 지자체 간에 그동안 물밑 작업이 굉장히 치열했지만 일 차 계획안에도 네, 결국 포함이 되지 않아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남과 북을 잇는 그 종축 중심의 국내 철도망 구조에서 영호남을 가로지르는 횡축 철도가 경제성이 좀 더 취약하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하지만 사 차 철도망 계획안에 추가 그 검토 사업에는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계획 확정 전까지는 이제 타, 타당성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오는 유월에 국가 철도망 구축 계획을 이제 확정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뭐 대구와 또 광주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지자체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을 좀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일단 뭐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인데요. 지역에서는 어, 계획안이 확정되기 전까지 정부를 상대로 지속적인 설득을 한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결과 발표가 된 바로 다음 날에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용섭 어, 광주시장이 청와대를 방문을 해서 어, 신규 사업에 반영해달라는 내용의 건의문을 좀 전달을 했고요. 어, 이 건의문에는 달빛철도가 경유하는 열 개 지자체장과 대구시 광주시의회 의장, 그리고 저기 대구와 광주, 전남, 전북 등 지역 현직 국회의원 스물일곱 명의 서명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건의문에는 문재인 정부의 영호남 상생, 상생 그 공약인 고속화 철도가 어, 영호남의 인적 물적 교류를 좀 촉진시킬 수 있는 음, 뿐만 아니라 기존의 교통체계와 연계를 해서 남북 간 신성장 동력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어, 단순히 경제성이나 예상 규모로 판단해야 할, 할 일이 아니다. 어, 이러면서 어, 국민 통합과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그렇게 좀 강조를 했습니다.
네.
네, 권영진 대구시장도 사실 실망감을 감추지 않은 모양새입니다. 예, 권영진 대구시장은 광주의 기술이 곧 대구의 기술이 되고 또 대구의 일자리가 곧 그 광주의 일자리가 돼서 출퇴근을 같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추풍령 이남이 살아갈 수 있다고 다시 한번 필요성을 필요, 피력하기도 했습니다. 어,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철우 경북도지사 그리고 김경수 경남도지사와 또 이용섭 광주시장, 김영록 전남도지사, 송하진 전북도지사는 이십팔 일 경남 거창에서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예, 초안에 반영이 되지 않은 데 대한 지역민들의 실망감을 전달했습니다. 여론도 사실 경제성만 따질 것이 아니라 그 지역민들의 열망이 어느 정도 반영이 돼야 한다는 분위기입니다. 어, 한 지역 언론이 여론조사 업체에 의뢰를 해서 지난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틀간 대구 시민 만, 대구 시민을 상대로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경제적인 효과는 칠십오 점 일 퍼센트, 또 국가균형 발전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반응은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긍정적인 응답이 주를 이뤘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이 또 경제적인 효과뿐 아니라 국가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고 본 겁니다.
네.
대한건설협회 대구시 지회, 대구시회와 광주시회도 성명서를 내고 신규 사업 반영에 대한 어떤 그런 의지를 좀 강조를 좀 했는데요. 두 단체는 영호남 열일곱 개 지자체의 인구가 구백칠십만 명에 좀 달하는 만큼 어, 자연과 역사, 문화 등 다양한 이제 관광 자원의 활성화도 좀 이루어질 수가 있고 지역 간 불균형 해소에도 큰 동력이 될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대구시 관계자의 얘기를 들어보면 달빛철도 사업이 경제성 검토에서 이제 다소 낮은 수치가 나왔지만 청와대 반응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대구 경북이 요구했던 공항철도 사업, 그러니까 저기 서대구에서 저 대구 경북 신공항까지 연결하는 공항철도 사업이라든지 도시철도 일 호선의 영천 금호 연장이 예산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기획재정부에서는 어, 달빛철도 사업비까지 반대하는, 에, 저 반영하는데 좀 반대하는 측면이 있다. 이런 좀 전언을 좀 전하기도 했습니다. 추가 검토 사항에 포함이 된 만큼 시도민의 의견 등을 포함해서 지역 역량을 얼마나 결집시키느냐가 어, 좀 달라질 여력도 있다고 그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달빛 내륙철도는 그 영호남 상생 협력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사업인데요. 다시 한번 국토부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검토가 이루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구 트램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대구 도시철도 사 호선 순환선인 트램 노선 발표를 앞두고 이제 달서구 그리고 서구 주민들 간의 노선 유치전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 소식 이지연 기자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대구시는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신교통 시스템 도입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용역 결과에 따라서 신교통 시스템 구축 계획으로 트러, 그 트램 노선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트램 노선은 대구시가 도시철도망 그 구축을 목표로 계획을 한 것이고요. 그 권영진 대구시장의 민선 칠 기 공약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 트램은 도로 위를 그 주행하는 전기 노면 전차인데요. 어, 상대적으로 오염 물질이 좀 적은 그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사비 역시 그 지하철에 또 이십 퍼센트 이하밖에 들지 않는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도로에 레일을 깔아야 하고 또 이제 도로 사정의 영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신호체계 변경도 좀 불가피한 부분은 있습니다.
예, 당초에 대구시는 이제 국토교통부와 이제 사전 협의를 한 뒤에 뭐 이달 중에 이제 노선안을 발표할 예정이었지만 용역 결과가 계속 늦어지면서 주민들 간의 이제 갈등만 더 부추기고 있다는 어떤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시에는 용역 결과를 그 공개해달라는 민원을 포함해서 트램 노선과 관련한 민원이 뭐 이달에만 이천 건이 훌쩍 넘었습니다. 각 지역 주민과 그 기초, 광역의원들은 자기 지역을 지나는 노선이 더 경제성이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각 구별로 추진위원회도 구성했는데요. 이제 저마다 경제성을 나서, 내세워서 경쟁을 하듯이 유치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 각 지역의 이제 광역 기초의원들도 나서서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주민들의 주장에 힘을 싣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유치전이 심야한 만큼 서구와 달서구 주민들이 원하는 노선도 좀 다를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주민들이 주장하는 노선 어떻게 됩니까?
예, 서구 주민들은 이제 서대구로를 지나는 서대구 케이티엑스역과 평리 네거리 그리고 어, 두류 네거리에 있는 트램 순환선을 건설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초에 나왔던 사 호선 순환 노선 그대로 해달라라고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 건데요.
네.
현재 서대구를 중심으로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활발하고, 활발하게 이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인구 유입이 크게 늘고 있고 이제 어, 서구 중심을 지나는 도시철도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대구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만 세대 이상이 이제, 어, 입주를 하는 곳으로 있기 때문에 새로운 교통체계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주장입니다. 어, 이번에도 서구를 비껴가게 된다면 서구가 교통 사각지대로 남을 수밖에 없어서 물러설 수 없다는 입장이기도 합니다. 주민들은 이제 주민, 지역 주민 수천 명의 서명을, 서명을 받아서 구청과 대구시 지역 정치인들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달서구 주민들은 그 와룡로를 지나는 그 서대구 케이티엑스역에서 서대구 공단 죽전 네거리 노선을 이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와룡로를 지나는 노선이 좀 완성이 되면은 아무래도 도시철도 일 호선에서 삼 호선까지 모두 연결이 되니까 아마 서구의 교통 문제도, 어, 당연히 해결이 된다는 입장입니다. 달서구 주민들도 또 역시 자신들의 입장을 대구시에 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서구를 지역구로 둔 배지숙 시의원 같은 경우에도 지난 임시회 때 오 분 발언을 통해 뭐 공단역에서 서대구역 또는 죽전역과 서부장역, 아, 서부정류장역을 또 연결한 노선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서대구로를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또 죽전 네거리 와룡로를 중심으로 해서도 이제 아파트 신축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 노선을 어디로 정해야 될지 참 문, 어, 고민이 커질 것 같은데요. 자, 대구시에서는 어떤 계획이 나온 게 있겠습니까?
네, 아무래도 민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요. 주, 뭐 이제 주민들 간의 노선안 유치를 두고 굉장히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열된 분위기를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그 대구시 같은 경우에는 공익성을 최우선으로 하겠다. 예, 그래서 교통정책 원칙에 중점을 두겠다는 뭐 입장을 재차 밝히기도 했습니다. 뭐 처음부터 서대구로 와룡로를 반영하겠다는 계획은 아니었는데, 예, 아무래도 서대구 케이티엑스역하고도 연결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이제 검토 방안이 나오자마자 이제 지역 간의 갈등으로 좀 이제 치닫게 됐다는 설명입니다. 예, 서대구로 와룡로 구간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외로 지역 주민들 간의 네, 첨예한 유치전이 좀 있을 수밖에 없는 면도 있습니다.
네.
예, 용역 결과가 이제 늦어지는 데 대해서도 이제 대구시는 이제 국토부와 사전 협의를, 어가 이제 끝나야 가능하다는 입장인데요. 사전 협의 중에 있고 그리고 마무리되는 대로 그 공청회를 마련해서 노선안을 공개한다는 계획입니다. 어, 대구시에서는 이제 행정 절차상 국토부와 이제 사전 협의가 지금 좀 지연되고 있을 뿐이다. 아, 늦어도 어, 오월 안에는 사전 협의가 마무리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밝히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도 문제지만 지역의, 지역에 대한 이제 요구가 크기 때문에 하루 오백 건 이상, 어, 자기 지역으로 발표해달라는 민원이 좀 빗발치고 있다. 이렇게 좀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어, 대구시는 지난 이십팔 일에 국토를 방문해서 실무자 간에, 어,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대한 사전, 사전 협의를 위한 논의도 이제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네. 양 지역에서 뜨겁게 이렇게 자기의 유치전을 하고 있으니까 대구시 고민도 커질 것 같은데요. 네, 뭐 현명한 판단이 이루어지길 바라보겠습니다. 다음은 어, 서대구역에서 이제 올해 말 개통 예정이죠. 서대구역 역세권 내에서 쓰레기 수천 톤이 발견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어, 뭐 광장 조성이라든지 사업 조성에 좀 역, 이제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먼저 김민재 기자가 어, 폐기물 어떻게 발견했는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지난 일월 이십일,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서대구 역사의 사업 시공사가 진입로를 공사하는 과정에서 어, 대량의 폐기물을 발견해서 서구청에 신고를 하면서 이제 알려지게 된 건데요. 대구시와 서구청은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 진출입로 지하 이 점 오 미터 부분에 사십 년도 더 된 생활 폐기물이 매립된 것을 확인을 좀 했습니다. 폐기물은 당초 이제 한 육천 톤 가량 이제 매립된 걸로 확인을 했는데, 지난달에 이제 시범 굴착을 해봤더니 모두 한 만, 만 오백육십 톤 정도 매립되어 있는 것으로 좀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어, 팔십 년대 초반에 해당 부지인 이연 삼거리 일대를, 일대가 이제 쓰레기 매립장으로 사용된 것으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쓰레기 매립장. 네.
대구시랑 이제 서구는, 서구청은 아무래도 이제 그 이런 부분 때문에 지난 일월 달에 이제 대구 환경, 아, 대구 보건환경연구원에 열 항목, 열한, 열한 개 항목에 대한 시험 의뢰를 했습니다. 약간의 기름 성분 외에 그 납이나 비소 또 수은 같은 인체에 유해한 성분은 뭐 없었다는 결과를 내놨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정 폐기물의 대상은 아니다라는 판정을 받았다는 입장입니다. 지정 폐기물은 주변 환경을 어, 오염시키거나 또는 인체에 유해화할 수 있는 그 폐기물을 말합니다. 예, 현재로서는 그 사업장 폐기물로 예, 분류를 해서 처리될 가능성이 높은데 대구시와 서구는 이제 환경부 지침에 따라서 처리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어, 폐기물 처리 비용만 또 한 이백억 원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환경부에 또 해당 폐기물 처리 방안에 대해서 예, 질의를 해둔 상태입니다.
음, 예, 서구청이 이제 지난 이천십이 년에 그 공사 중에 이제 매립 폐기물을 발견해서, 어, 환경부에 지금 질의를 한 적이 있는데, 당시 환경부는 이제 굴착하지 않은 지역의 폐기물은 이제 처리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좀 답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서구청은 현재까지 그 이 같은 환경부의 답변이 이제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쓰레기 바로 더미, 쓰레기 더미 바로 위에 서대구 역사 진출입로가 이제, 어, 서대구역 광장이 조성된, 조성될 자리인데, 일부 쓰레기만 치운 데 광장을 조성한다는 사실을 두고 주민들이 좀 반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조성되는 광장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도 있고 주민들의 저 쉼터로 이용하는 곳일 텐데, 아직까지 유해 물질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판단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공사를 진행, 계속 진행하는 데 대한 부담, 불안감이 좀 크다는 그런 어, 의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주민들 의견 중에서도 자문단을 구성해서 주민들을 신뢰할 수 있는 제삼의, 어, 기관에 의뢰해서, 어, 성분을 다시 조사해야 되는 조-, 주장과 환경부 조사를 다시, 어, 그대로 좀 받아야 된다라고 이런 주장이 좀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여론이 지금 일단 좋지 않으니까 토양오염 재조사를 위한 또 자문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회의를 또 열기도 했습니다. 그 자문위원회 같은 경우는 대구 경북 지역 대학의 산하 연구기관의 그 오염도 분석을 맡긴 그 뒤에 그 한 칠월쯤에 일 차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조사 결과에 따라서 추가 조사 여부도 판단하게 됩니다. 대구시는 그 연말쯤에 그 예정이 된 그 어차피 이제 개통이 서대구역 개통 일종에, 일정에 맞춰 가지고 어, 진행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일단 용역을 먼저 하고 난 뒤에 다음 달 초까지 처리업체를 이제 선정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폐기물을 본격적으로 반출을 한다는 예정입니다. 최종 선정된 그 폐기물 업체는 그 폐토사랑 또 이제 혼합된 폐기물을 종류별로 이제 선별을 해서 뭐 재활용을 한다거나 또는 이제 소각하는 등의 처리 방식을 거치게 됩니다.
네, 뭐 이번 사태를 보면서 제 기억에 이천십이 년 총선을 앞두고 이른바 새동네 사태라고 해서, 어, 동네에서 쓰레기가 많이 이제 유출이 되고 또 관련해서 지반이 약하게 해서 뭐 집이 넘어간다든지 전봇대 넘어간다든지 그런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김 기자께서도 이제 기억이 나실 것 같은데 그때 상황과 좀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때 상황도 지금이랑 거의 이제 비슷한데, 그때 당시에 대구시에서 굴착을 했었죠. 굴착을 해서 밑, 어, 땅 밑에, 어, 엄청난 양의 쓰레기가 이제 있는 걸 좀 확인을 했고, 어, 그러고서 이제 걷어내고 거의 다 다시 또 덮었죠. 그 이후로는 그 평리육동 세동네에 지반 침하라든지 그런 내용은 그렇게 크게 이렇게 있지 않았던 걸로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만 해도 경부선 철도 남쪽과 북쪽 주변에는 미나리밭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미나리밭이 워낙에 물이 많기 때문에 이 밭을 이제 그 땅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집터로 만드는 과정에서 다량의 쓰레기가 이제 묻히게 됐다, 뭐 그런 주장들이 많이 있던데, 어, 이번에도 그때와 같은 상황처럼 좀 비슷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사실 저 비원 도서, 비원, 어, 복지회관, 노인복지관이 그 서대, 서대구 평리 지하도 거기 인근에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어, 그 복지관을 이제 건설을 할 때 땅을 팠는데 거기에서도 어, 폐기물이 나왔었고요. 비슷한 양의 폐기물이 나왔었고, 평리육동 세동네도 마찬가지고, 그 이전에 서대구 화물역사를 지을 때도 비슷한, 비슷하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폐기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어, 다들 이제 환경부 지침에 따라서 공사를 좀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 그때, 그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쓰레기 더미 위에 서대구역 광장이 들어서게 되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쓰레기 반출 방식이 도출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슈앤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